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은 에이에스엠알로 일반인들에게 많이 알려진 입체음향 녹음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입체음향 녹음 음원을 들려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입체음향 녹음 기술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오늘 한번 간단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입체음향을 이해하려면 먼저 머리 전달 함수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두 귀로 삼 차원 공간상에 있는 소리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캄캄한 밤에 모기를 소리만 듣고 잡을 수 있는 원리와 동일합니다. 위 그림은 사람의 오른쪽에 위치한 음원을 나타내는데요. 오른쪽 귀에 큰 신호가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양귀 시간차와 크기차가 소리의 방향을 느끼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아, 그렇다면 양귀의 동일한 시간차와 크기차가 만들어지는 바로 정면, 윗면, 뒷면, 아래면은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그 비밀은 바로 귓바퀴의 모양에 있습니다. 위 사진 속의 귓바퀴의 모양을 보시면 앞, 뒤, 위, 아래가 모두 비대칭적으로 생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이 외이도를 통해서 직접 고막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귓바퀴에 반사되어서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귓바퀴 반사음의 영향으로 상하, 전후를 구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귓바퀴의 반사음이 영향을 미치는 주파수 대역이 입체음향에서는 중요한데요. 바로 육에서 십 킬로헤르츠 중고 주파수 대역입니다. 따라서 육에서 십 킬로헤르츠 주파수 대역에서 크기 및 위상 왜곡이 없는 이어폰이 입체음향 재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차지합니다. 디렘 E3, 디렘 W one 제품들이 중고 주파수 대역에서 왜곡을 크게 줄여서 입체음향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양귀 시간차만을 이용한 녹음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지점에서 구십 도 방향으로 배치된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을 이용하면 각 음원의 위치에서 양 마이크로폰에 녹음된 신호음의 크기가 변화하게 됩니다. 윗 그림의 노란 음원의 경우 왼쪽 마이크로폰에 큰 신호음이 녹음되고, 파란 음원의 경우 두 마이크로폰에 동일한 음원이 녹음되며, 갈색 음원의 경우 오른쪽 마이크로폰에 큰 신호가 녹음이 됩니다. 이러한 녹음 방식은 좌우 음만 구분할 수 있고 상하, 전후 음 구분은 어렵습니다.
많은 ASMR 유튜버들이 오른쪽과 같은 제품을 이용하여 ASMR 녹음을 하는데요. 이것은 입체 음향이 아니고 가장 보편적인 스테레오 음향 녹음 방식입니다. 어, 다음은 양귀 시간차만을 이용한 녹음 방식입니다. 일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배치된 무지향성 마이크로폰을 이용하면 각 음원 위치에서 양 마이크로폰에 녹음된 신호음의 도달 시간이 변하게 됩니다. 윗 그림의 노란 음원의 경우 왼쪽 마이크로폰에 제일 먼저 녹음되고, 파란 음원의 경우 두 마이크로폰에 동일한 시간에 녹음이 되며, 갈색 음원의 경우 오른쪽 마이크로폰에 가장 먼저 녹음이 됩니다. 이 방식 또한 좌우음만 구분이 가능하고 상하, 전후음 구분은 어렵습니다. 장비 크기가 상대적으로 커서 ASMR 유튜버들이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 있으며 입체 음향이 아니고 가장 보편적인 스테레오 음향 녹음 방식입니다. 음, 다음은 양귀 시간차와 크기차를 모두 이용한 오알티에프 녹음 방식입니다. 점차 인간의 머리 모양과 닮아가는데요. 인간의 귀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것에 착안해서 두 개의 무지향성 마이크로폰을 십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떨어뜨리고 인간의 귓바퀴가 앞쪽으로 열려 있는 것을 모사하기 위해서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을 약간 앞쪽으로 백십 도 전방으로 배치시킵니다. 위 그림의 노란 음원의 경우 왼쪽 마이크로폰에 제일 먼저 크게 녹음이 되고, 파란 음원의 경우 두 마이크로폰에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크기로 녹음이 되며, 갈색 음원의 경우 오른쪽 마이크로폰에 가장 먼저 가장 크게 녹음이 됩니다. 이 방식 또한 좌우음만 구분이 가능하고 전후 레벨을 이용하여 구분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전후 위치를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일부 ASMR 유튜버들이 사용하지만 이 또한 입체 음향은 아니고 스테레오 음향 녹음 방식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구형 마이크로폰으로 오알티에프보다 좀 더 인간의 머리 모양과 유사합니다. 머리를 단순한 공으로 모사한 건데요. 오알티에프보다는 좀 더 입체감이 우수하지만 전후 상하음 구분이 불가능한 스테레오 음향 녹음 방식입니다. 다음은 귓바퀴를 가진 유사 더미 헤드 마이크로폰으로 더미 헤드 마이크로폰에 비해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많은 유튜버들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무지향성 마이크로폰을 떨어뜨리고 귓바퀴를 설치하여 좌우, 전후, 상하음 구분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지만 머리통에 의한 음향 해질이 없어서 인간이 느끼는 입체감은 약간 부족한 편입니다. 다음은 바이노럴 녹음 전용 더미 헤드 마이크로폰으로 노이만에서 만든 케이유 백이라는 모델입니다. 현존하는 바이노럴 녹음 장비 중 가장 비싸고 가장 정교하게 설계된 바이노럴 녹음기입니다.
인터넷으로 어제 알아보니 판매가가 천오백만 원 정도 나갑니다. 이어폰, 헤드폰 개발용으로는 사용하기가 어렵고 오직 입체 음향 녹음에서만 사용이 됩니다. 확산음장 보정이 처리되어 있어 스피커로 들어도 입체음향 효과가 약간 살아있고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 건전지, 외장 전원 사용이 모두 가능하고 다양한 고주파수 통과 피트를 선택 가능합니다. 유사 더미 헤드 녹음기와는 큰 입체음향 효과 차이를 나타냅니다. 결론입니다. 인간은 두 귀로 입체음향을 느끼고 이를 이용한 녹음 방식이 바이노럴 녹음 방식입니다. 바이노럴 입체음향 녹음은 반드시 더미 헤드를 이용해야 합니다. 시간차, 크기차, 시간차와 크기차를 혼합시킨 혼합 방식 등은 모두 스테레오 녹음 방식이고 기본적으로 좌우 구분 정도만 가능합니다. 어, 이상으로 ASMR 입체음향 녹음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음향학자들이 대부분의 음악을 이어폰, 헤드폰으로 소비하는 현 시대 상황과 점차 이어폰, 헤드폰을 사용한 음악 소비가 늘어나는 점을 감안했을 때 대부분의 녹음이 현재 스테레오에서 바이노럴로 바뀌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체음향 음원이나 음반 청취 시에는 중고 주파수 왜곡이 적은 이어폰, 헤드폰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나은 음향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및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